네, 또 차분함입니다. 자, 일단 또 코스모스 봐, 코스모코인도 봐봅시다. 이것도 봐달라는 분이 계셔서 어, 같이 봐볼게요. 일단 전에 제가 그렸던 그림은 어, 완전, 완전히 망했었었네요. 제가 차트를 하-, 이걸 그려놓고 안 봤었는데 일단 완전히 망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double bottom을 그리고 double bottom에서 한번 정리할 기간을 줬었네요. 네. 어, 그래요. 이런 경우가 가끔씩 생기죠. 왜냐면, 어, harmonic 패턴에서 이 패턴, 지금 제가 그린 패턴이 이렇게 그려진 패턴이랑 이렇게 그려진 패턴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현재는, 어, 여기랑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그리고 올라간 그림이라고 볼 수 있네요. 어, 코스모를 제가, 제가 뭐지? 얘기할 때 전전, 이, 사-, 상장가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걸 전제하로 그렸던 그림이기 때문에 여기를 잡았던 건데, 네, 상장가를 깨버리네요. 와, 대단하다. 상장가 이하로 내려오다니. 자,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이제 한번 봐, 봐봅시다. 내려왔으니까 상장가는 일단 깨졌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막 많이 했던 시나리오들은 이제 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봐야겠죠? 상장가 깨졌으니까. 네. 자, 상장가 깨진 상태에서 이제 뭐 지지라, 지지 받았던 라인들 뭐 다들 다 확인해 보고 이런 라인들이 없어졌으니 아래 라인만 두고 볼게요. 자, 이제 그 강한 상승에 대한 일 점 일일사 배만큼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 점 일일팔, 일일사 여긴데, 어, 이 패턴이 완성이 됐다는 전제 하에는 여기서 올라갈 건, 갈 겁니다. 이 패턴이 무슨 패턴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어, 그거는, 어, 검색을 해보시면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서. 대신에 이렇게 올라가려면 BITCOIN 여기서 지금 멈춰줘야 돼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이 harmonic 패턴도 결국엔 비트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가 여기서 멈춰준다면 지금 위치가 반등 위치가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저는 harmonic trader이기 때문에, harmonic trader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영 점 팔팔육 위치, 우리가 받았던 위치가, 우리가 패턴을 그렸던 위치가 영 점 팔팔육 여기죠. 여기가 일 차 위치죠. 여기서 일 차로 받았는데, 어, 반등이 없었기 때문에 물량을 저는 여기서 반등이 없는 걸 보고 물량을 여기서 정리를 했을 거예요. 아, 들어, 받았다면 여기서 정리를 하고, 만약에 물량이 일 차 물량 조금 남아있다면 그거를 일 차 물량을 잡고 여기서 이 차 물량을 잡겠죠. 네. 여기서 이 차 물량을 잡아, 잡는다면 타겟을 어디로 보냐? 타겟은 최소 이십구 원에서 삼십 원 사이를 보겠네요. 어, 여기 두 개, 요 두 라인을 타겟으로 보겠다.
요, 여기 라인들. 최초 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일단은 최초 라인은 여기가 되고 그 다음 라인은 여기가 되겠다. 이렇게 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이평선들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게 수렴하는 구간이 어느 정도 나와줬어야 되는데 수렴하는 구간도 안 나와줬고 일단 강하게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강하게, 강하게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어, 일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A, B, C, D 뭐 이렇게 많이 빠졌냐? 어, 정말 이상하게 많이 빠졌는데 어, 이 상태에서 빠졌으면은 여기서 패턴이 완성됐다고 보면 여기서는 큰 반등이 와야 정상이다. 근데 일단은 생각보다 큰 반등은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리스크는 있지만 만약에 매수를 받는다면 저라면 여기서 이십일 원 근처죠? 여기 근처에서 매수를 받되 전저점이 깨지면 바로 스탑을 걸고 어, 매수를 받을 것 같아요. 전저점 깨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여기서 매수를 받고 타겟을 어, 이십구 원이나 삼십사 원 정도, 뭐 최, 최소 이십사 점 육 원 이 정도, 이 세 라인을 보고 매수를 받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 정도 라인에서 매수를 받았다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받고 음, 여기서 탈출을 하겠어요. 네. 팔십팔이니까 여기, 여기 근처에서 받으셨을 거예요, 매수를. 그러면은 여기, 여기에서 이 정도 라인에서 빠져나오도록 하겠다. 저 같으면 그렇게, 어, 계획을 짜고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렇게 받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